네, 안녕하세요. 비구리입니다. 제가 영상을 되게 오랜만에 찍어요. 그죠? 제가 얘 때문에 도망친 게 아니라 얘 때문에 손실을 되게 많이 봤어요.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치열하게 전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다고 복구는 다 하지 못했죠. 천천히 하려고 합니다. 이래 된 거. 제가 뭐 이전 영상에서 말도 안 되는 49를 몇 번 말했었어요. 그죠? 거기까지 왔는데 또 텔레그램에는 제가 47에도 한번 주워봐라, 10% 정도만 했는데 또 47까지 이때 왔어. 왔는데 이제 됐다 싶었는데 그대로 이 40, 이거를 제가 생각 못했던 거죠. 이게 당해보고 나서 깨달으면 뭐하나 싶지만 제가 놓쳤던 게 있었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주봉을 볼 때 계속 추세선만 제가 생각을 했던 거야. 이 이평선만 제가 한번 봤었어도 여기에다가 조금 더 걸어놨을 텐데 그냥 이 추세선만 생각하고 그냥 47까지밖에 생각을 못한 거지. 또 그래서 뭐 이제 와서 이렇게 말하면 뭐하나 싶죠, 솔직히. 아무튼 뭐 또 수강비를 냈다 생각하고 또 하나 배웠다 라고 그냥 받아들이려 합니다. 어차피 잃은 돈, 또 이 판에 들어온 게 어느 정도 잃을 거는 각오를 하고 들어오는 게 맞는 거니까. 그쵸? 그러니까 그렇다고 지금 분명히 급하게 계속 고배로 들어가셔가지고 뇌동매매가 지금 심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일단 멈추세요. 멈추고 뭐 바람 한번 쐬든지 뭐 찬물 시원하게 한잔 하시던지 그러고 좀 마음 좀 진정하시고 그러고 어느 정도 자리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도 이 영상은 안 올렸지만 이 시기 때 제가 뭐 이때 저도 제대로 좀 충격이 커가지고 정신이 없었는데 그 후에 제가 그래도 계속 어느 정도 브리핑 계속 해드렸죠. 텔레그램에서 해드리고 지금 말도 안 되는 밑에 구간들까지 제가 지금 다 말씀드려놨어요. 그죠? 일단 뭐 40 깨지면 38, 그 다음 32, 그 다음 더 있어요. 그냥 진짜 말도 안 되는 구간까지 다 해놨어요. 참고는 하시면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뭐 확인하실 분들은 다 댓글에 텔레그램 주소 있으니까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제가 12월 4일에 말해놨었죠. 50 깨지면, 52 깨지면 그냥 관망해라고, 추세 이탈한 거라고. 그러고 그때부터 그냥 이렇게 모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50 깨지고 관망을 하셨던 분들이 있으셨다면 다행인 거죠. 이렇게 손실은 안 보셨을 거니까.
예, 일단 뭐 어차피 떠나간 돈들 이제 와서 그죠, 후회하면 뭐 하겠습니까? 경험이라 생각하고 지금부터 또 열심히 해야죠. 그래서 지금 비트 상황을 보시면 이 추세선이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근데 또 지금 내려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죠? 이게 왜 내려오냐, 이 녹색선이 주봉의 추세선입니다. 얘예요. 얘. 이제 그 친구를 4시간 봉으로 보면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계속 눌림을 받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얘가. 이제 문제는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차라리 올라가주면 되는데 반등을 맞고 여기서나 근데 여기서도 저항 맞고 여기서 그냥 그대로 눌려버리면 이제 또 더 내려갈 수 있는 확률이 많다 이거죠. 왜냐? 지금 매수세가 그렇게 큰 게 없어요. 그래서 내려갈 때 또 신나게 내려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늘 조심은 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대응할 준비는 하고 있어야 되고, 지금도 아까 전에 12월 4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구간이나 그 구간이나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50 깨지면 그냥 관망하는 게 낫습니다. 저도 지금 포지션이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 그냥 50 깨지면 다 그냥 정리를 하고 다시 올라올 때까지 지켜볼 생각이에요. 뭐 이쯤에서 갑자기 말아 올렸다. 그러면 여기서 못 잡아서 배 아파하지 마시고 차라리 여기를 50을 또 지지해주는지 보고 들어가도 괜찮아요. 그게 더 안전합니다. 진짜. 보시면 막, 아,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데 왜 여기서 탈걸, 걸, 또 걸, 그렇게 또 껄무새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진짜 여기서 저항 맞고 이렇게 내려가면 어떡하려고. 그건 또 버티려고 하잖아요, 분명히. 차라리 여기서 올라왔을 때 이 부근에서 50 부근에서 지켜준다 싶을 때 들어갔다가 50 깨지면 빠르게 손절하면 되잖아. 그게 더 손실이 작잖아요. 분명히 여기서 들어가셨다면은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오면은 아, 또 여기서 지지해줄 거야 라고 생각하다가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도 안 한다고. 그냥 그대로 쭉 간다고. 그러면 뭐다? 청산. 본인들이 그렇게 안 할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는데 저도 가끔 그렇게 희망회로를 가지다가 많이 손절을 합니다. 그거 되게 안 좋은 거예요. 진짜로. 그러니까 차라리 올라오고 지지받는 거 보고 그때 들어간 게 나아요. 아니면 만약에, 지금 만약으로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여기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갔다. 근데 내려온다. 그러면 내려올 때까지 그냥 여기서 이거 놔두고 여기서 한번 뭐 저항받고 내려올 때 여기에서 지지를 받는다, 아니면 여기에서 지지를 받는다, 그때 들어가도 괜찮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들어갔다가 저항받고 내려오는 거 그냥 지켜본다니까 진짜. 그러다가 내려가면 또 지켜본다니까. 그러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진짜로. 꼭 참고하세요. 진짜 나도 모르게 이러고 있어요. 기억해두세요. 지금 또 비트가 뭐 스물스물 내려오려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여기 구간이 제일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50.5인데 50.5에서 널널하게 50.8. 여기서 최소한 반등해주고 올라가줘야 돼요. 근데 깨진다? 말했죠, 관망이라고. 근데 영상 올라오기 전에 이거 깨지면 좀 그럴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비트가 회복을 하려면은 많이 남았어요. 진짜로 58까지는 올라와줘야 돼요. 여기 추세선을 다시 올라와줘야 되니까 58까지는 와줘야 돼. 이전에는 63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죠? 지금은 58을 바라보고 있다니. 진짜 잔인한 비트코인입니다 진짜로. 일단 만약에 50 깨지면 관망을 하다가 여기 47 지지해주는지 확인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40, 이 중간에서 어중이 떠중이처럼 들어가지 마세요. 꼭. 차라리 여기서 올라간다 그러면은 분명히 어느 한 구간에서는 저항을 받고 내려올 거라고. 그럼 그 내려오고 지지 받을 때 들어가세요. 여기서 아니면 여기서 지지를 받는 거 보고 들어가시는 게 맞습니다. 지금 이쁜 그림이 되려면 여기까지 올라와줘야 돼요. 얘가 여기가 52, 52에서 54.3, 52.2부터 54.3 여기에서 놀아줘야 돼요. 놀아주다가 이렇게 놀아주다가 탄력 받고 올라가줘야 돼. 그리고 차라리 이렇게 따라가다가 이렇게 가주는 게 나아요. 그게 아니면은 또 추세가 무너진다. 그러면 또 피곤해지는 거지. 근데 추세가 이게 추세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이것만이 추세가 아니라 이렇게도 추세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도 이렇게 추세가 되는데 어차피 지금 제일 중요한 구간은 50이다. 여기 깨지면은 지켜본다. 그러니까 자신이 정말 뭐 아무것도 못하겠다, 겁난다 하면은 그냥 돈을 지키세요.
그게 맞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그렇게 매수세가 높지가 않아요. 최소 여기까지는 올라와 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내려가도 절대 안 이상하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올라가면 당연히 좋지. 올라가면은 이쯤에서 반등을 해서 올라가거나 아니면 뭐 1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그래도 어느 정도 여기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물량이 쌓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지켜주고 올라가 준다는 거지. 오케이. 여기가 49.53 이 부근 여기를 지켜주고 내려와서 지켜주고 올라가면 다행인데, 제가 늘 말했죠. 저항이 깨지면은, 아니 지지선이 깨지면은 이게 이제 저항선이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반등을 해주는데 이게 이제 저항이 되니까 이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깨지면은 최대한 그냥 관망을 하는 게 낫다. 지금 상황에서는 포지션을 잡는 것도 애매합니다. 진짜로 들어가려면은 소액으로 분할로 들어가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좀 더 안전하게 가고 싶다 하시면 지금 이 구간에서 뭐 밑꼬리를 만들고 말아 올리는 모습이 보일 때 들어가도 되고, 그게 아니다, 그게 아니라 바로 올라간다면은 52를 얘를 이제 지지해주면은 들어가면 됩니다. 뚫고 이제 여기를 또 지지해주면 그때 들어가도 돼요. 뭐 시간이 너무 아깝지 않냐라고 할 수 있는데, 시간이 아까워요? 돈이 아까워요? 라고 저는 물어보고 싶습니다. 지금 무튼 흘러내리고 있네요. 흘러내리고 있는데 뭐 흘러내리는 것도 아니지 이거는. 그죠? 일단 지금 여기, 저는 여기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이제 여기가 제일 중요하고, 흐름이 바뀌려면은 58까지는 와줘야 되고, 그 전에 52에서 54 여기에서 놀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40K가 깨지면 38, 그 다음 뭐 32, 그 다음 밑에 뭐 말도 안 되는 거 텔레그램에 말도 안 되는 구간까지 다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확인하시면 되고, 일단 현재 상황은 그렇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만 지켜주고 올라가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는 또 저항이 있다. 여기가 어디다? 51.8. 그러니까 52까지는 저항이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51.6부터 51.8, 9 저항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여기 깨지면 관망이 답입니다. 그리고 텔레그램으로 제가 보면서 상황 보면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브리핑 해드리도록 할게요.